네, 오늘 영상에선 썬더볼츠 완전 분석에 집중하느라 전해드리지 못했던 마블 관련 최신 루머들과 정보들 중 개인적으로 신뢰도가 가장 높다고 판단되는 것들 위주로 빠르게 소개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Together.
먼저 25년 헌츠빌 팝컬처 엑스포에서 마블 코믹스의 전설적인 작가 크리스 클레어몬트가 언급한 내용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는 현재 제작 중인 어벤져스 영화에 대한 내용이라며 로다주는 아이언맨과 닥터둠 두 캐릭터를 동시에 연기하게 될 것, 크리스 에반스는 젊은 시절의 캡틴 아메리카와 빌런 버전의 캡틴 하이드라 역을 모두 연기하게 될 것, 엘리자베스 올슨은 선한 버전의 스칼렛 위치로 돌아오게 될 것, 엑스맨 3부작에서 진그레이 역을 맡았던 팸케 얀슨도 돌아오게 될 것, 사일록도 돌아올 예정이지만 캐스팅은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태, 울버린은 중요한 인물을 죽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들린 진 벌써 일주일이 훌쩍 넘었지만 마블 측에선 공식 입장을 보이지 않고 있는데, 사실 이는 케빈 파이기가 언급한 어벤져스 둠스데이 추가 캐스팅이 곧 공개될 거라는 발언과도 상당히 부합하는 내용인 만큼 개인적으로도 충분히 주목할 필요가 있는 소식일 거라고 봅니다.
Because I get all the real shit.
다음으론 배우 제레미 레너가 호크아이 시즌2에 출연을 제안받았지만 시즌1 출연료의 절반만을 제안받아 이를 거절했다는 소식인데, 그는 촬영 기간이 8개월에 달하는데도 출연료는 절반이라는 점에 대해 모욕적인 제안이라며 본인의 사고 후유증으로 인한 상황을 빗대어 농담 섞인 불만을 표했지만 이는 단순 농담이라고 볼 수 없는 언중유골에 가까운 불만이었다고 하죠. 사실 이 같은 소식이 처음 들렸던 게 약 2주 전쯤이기도 하고, 최근 그는 호크아이 캐릭터를 여전히 사랑하며 정당한 대우가 보장된다면 복귀 의향이 있다고 밝히기도 했다는 점, 또 바로 며칠 전엔 로다주가 둠스데이 촬영장 사진을 공개하면서 제레미의 자서전을 읽기만 해도 강해지는 기분이다, 지혜로 가득한 여정이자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이라는 감명을 표현하기도 했다는 점, 즉 이러한 이슈가 있는 시점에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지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로다주가 제레미의 입장을 공식적으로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선 아무래도 호크아이 시즌2가 제작될 가능성은 꽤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어벤져스 둠스데이 촬영장에선 현재 닥터둠과 매그니토의 1대1 전투 장면 촬영이 한창이라고 하는데, 매그니토가 오메가급 뮤턴트이긴 하지만 닥터둠이 마법 능력을 활용해 우위에 설 것이며, 이 전투가 닥터둠의 위상을 갓 엠퍼러 둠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핵심 장면이 될 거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는 정복자 캉에서 닥터둠으로 메인 빌런이 바뀐 과정이 꽤 갑작스러운 변화였기 때문에 한 시대를 풍미했던 캐릭터들을 닥터둠의 희생양으로 활용해 그의 위상을 단숨에 끌어올리려는 의도가 느껴지는 부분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썬더볼츠 관련 흥미로운 비하인드도 공개됐는데 작가 에릭 피어슨에 따르면 마블은 한때 썬더볼츠 쿠키 영상에 정복자 캉을 등장시키는 방안을 진지하게 검토했지만 최종 단계에서 제외된 거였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는 정복자 캉과 관련된 플롯이 완전 삭제됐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은데 실제로 데드풀과 울버린 등 최근 프로젝트에서도 캉 관련 설정이 여전히 언급되고 있기 때문에 둠스데이 이전에 공개될 다른 작품들에서 캉의 흔적이 등장할 가능성은 여전히 충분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현재 판타스틱4 새로운 출발은 개봉을 약 2달 정도 앞둔 현 시점 LA에서 재촬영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마블 측에 따르면 이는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이라고 하며 해당 현장에선 바닷가에서 인간형의 모습을 하고 있는 실버 서퍼가 등장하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합니다. 이는 실버 서퍼의 기원이나 영화의 클라이맥스 이후 그녀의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일 가능성이 클 것 같은데 마블이 전통적인 노린 레드 버전의 실버 서퍼 대신 샬라발 버전의 실버 서퍼를 선택한 건 멀티버스를 통한 MCU 확장 계획과 연계된 새로운 방향성을 위한 준비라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한편 마블은 썬더볼츠 감독 제이크 슈라이어와 협상 중이며 그가 27년 개봉 예정인 엑스맨 리부트의 감독을 맡을 가능성이 높다는 매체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현재 내부에서 긍정적인 논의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썬더볼츠 스타일이 엑스맨 리부트에도 접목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게다가 루소 형제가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 이후에도 엑스맨 사가를 계속 맡게 될 거란 얘기가 나오면서 엑스맨이 MCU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거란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또 둠스데이에서 나이트크롤러 역을 연기할 예정인 배우 알란 커밍은 최근 인터뷰에서 리드 리처드와 엑스맨의 대립을 공개해 엑스맨과 판포가 적어도 둠스데이의 초반엔 서로 적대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암시했고, 마찬가지로 둠스데이에 등장할 예정인 샘틴 아메리카 역의 앤서니 맥키는 둠스데이 촬영 현장을 엿볼 수 있는 비하인드 영상을 공유하기도 했는데, 해당 영상의 배경이 눈으로 덮인 산이었다는 점에서 많은 팬들은 이곳이 스칼렛 위치가 죽음을 맞이한 것처럼 묘사됐던 운다고어선일 가능성이 높다, 스칼렛 위치의 복귀가 머지않았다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Apples, right?
다음으로 마블 페이즈 7에선 어나일레이터스 영화가 개발 중인데, 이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후속격으로 새로운 팀명과 구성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원작 코믹스에도 등장하는 팀인 이들은 글래디에이터, 퀘이사, 베타레이빌, 실버서퍼, 코스모 등을 포함하며 MCU가 우주 범위로 서사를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전망이라고 하죠. 이와 함께 노바 프랜차이즈의 계속된 연기에도 불구하고 이 어나일레이터스의 노바의 합류 가능성도 꾸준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유출된 둠스데이 촬영장 이미지에선 엑스맨의 상징적인 빌런인 센티넬이 엑스맨션의 안뜰에 반파된 상태로 널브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파츠의 외형을 미루어 봤을 땐 둠스데이 등장할 센티넬이 애니메이션에 가까운 디자인으로 구현된 걸 알 수 있고, 반파된 상태로 봐선 엑스맨션을 공격하는 과정에서 엑스맨과의 충돌이 있을 거라는 걸 예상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이번 센티넬은 엑스맨 97 당시 등장했던 센티넬과 매우 흡사한 느낌이기도 하고, 엑스맨 97 당시엔 이미 시간여행, 타임라인에 대한 개념이 등장하기도 했기 때문에
Events that occur across all timelines. Cable could travel to the very moment Genosha fell.
개인적으로는 예전부터 예상해왔듯 이 둠스데이 등장할 엑스맨들이 엑스맨 97 캐릭터들이 실사화된 것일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To me, my X-Men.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